날도 더운데 에어프라이어로 요리하세요. 삼십 센티미터 피자 두 판, 치킨 두 마리 쌉 가능한 십칠 리터 대용량으로 고구마 열 개도 한꺼번에 구워요.
기가 막히쥬.
위아래 열선 여섯 개 쿠진아트만의 파워팬 기술로 겉바속촉 에어프라이어 본연의 기능에 충실하면서 bake, broil, 그릴, 토스트, 데우기 여덟 가지 맞춤 기능으로 빵 굽는 오븐으로도 정말 좋아요.
크로아
크루아상 기가 막히게 구워내고 마들렌 촉촉하게 잘 구워주더라고요.
베이킹
베이킹 오븐 따로 살 필요 없어요. 여기에 토스트 모드도 따로 있어서 원하는 굽기로 한 번에 여덟 장 토스트 가능하고 나보다 생선도 더 잘 굽고 촉촉한 연어 파피요트 기가 막히고 고기는 말해 뭐해요. 등갈비, 스테이크, 통삼겹 모두 쿠진아트 에어프라이어에 맡겨보세요. 내부가 훤히 보이는 투명창이라 요리 실패할 걱정 없고 식단 관리용 그래놀라부터 대용량으로 편하게 채소구이도 만들고 입 터짐 방지용으로 병아리 콩칩까지 여름방학 아이 간식부터 나를 위한 건강식까지 모두 챙겨보세요. 내부가 스텐으로 리뉴얼되어서 청소 관리도 정말 편해요. 찌꺼기 받침대도 따로 있어요.
갬성 쿠진아트.
갬성 가득 세테리어템. 쿠진아트 F 최저가 공구 놓치지 마세요.